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오늘 말씀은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십계명을 삶의 구체적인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말씀 가운데의 한 부분입니다. 십계명은 삶의 원리입니다. 단순히 계명이 아니라 사실은 더바르라는 히브리어 말인데 열 가지 말씀들, 열 가지 원리로 십계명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 그것을 적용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 중에 배상에 대한 원리입니다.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다가 잡히면 소 한 마리에 다섯 마리로, 양 한 마리에 네 마리로 배상, 갚아 주어야 합니다. 이렇듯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갚아줄 것인가, 이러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누군가의 것을 훔쳤다 또는 누군가의 것을 도둑질했다라는 것은 사실 두 가지를 전제합니다. 첫 번째로는 누군가의 것을 훔치기 위해서는 상대방 또는 이웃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가지고 있든지 또는 나는 없는데 이웃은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심지어 어떤 경우는 나는 전혀 가진 것이 전혀 없는 극도의 가난의 상태에서 남의 것을 훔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정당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자체가, 이러한 전제 자체가 의아한 것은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같은 출발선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곧 그들의 소유, 그들이 쌓, 저, 쌓아놓았던, 저축해 놓았던 재산이 전혀 없습니다. 노예에서 자유를 얻을 때에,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긍휼을, 은혜를 얻도록 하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얻도록 해 주신 겁니다. 곧 같은 출발 지점이지만 어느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세월이 흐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광야 시대가 아니라 가나안 정착을 염두에 둔 겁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뚫고라는 말인데 이것은 땅굴을 파다 당시 가나안 집의 상황, 집의 구조를 염두에 둔 말씀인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곧 어떤 사람은 더 많이 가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덜 가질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극도의 가난할 수 있다. 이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잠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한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은 항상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저희들은 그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저희들은 늘 마음에 품고 기억해야만 되는 겁니다. 실제로 교회에는 복음사역의 첫 번째부터, 복음사역의 시작부터 구제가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전했던 복음을 예루살렘 사도들에게 보고했던 적이 있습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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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루살렘 사도들, 곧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울에게 했던 것이 이겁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보시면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였노라. 가난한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고 부탁을 했는데 바울 역시도 그것은 처음부터 힘써 행했다. 실제로 초대교회의 역사를 보면 로마 황제는 기독교를 끊임없이 박해하면서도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향한 끊임없는 구제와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섰던 것들 때문에 어떠한 불평도 사실 하기가 어렵다라는 어, 그렇게 인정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편에 서야 된다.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의 마음에 품고 그들을 위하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닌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두 번째로, 그럼에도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을 하나님은 결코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만나입니다. 만나의 핵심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신다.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물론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끈자리는 몰라도 난자리는 안다는 말이 있듯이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건 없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하고 없는 것에 대해서 원망하고 마음 아픈 것, 그것이 죄성으로 물든 우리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처럼 끊임없이 자족하기를, 끊임없이 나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에 만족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바울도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했는데 하물며 저희 같은 연약한 성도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참 좋으신 아버지이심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그 다음 들으셔야 됩니다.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나를 이 자리, 이 환경으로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는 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배상의 원리에서 배워야 돼, 특별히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품어야 될 중요한 교리가 하나 있습니다. 남의 것을 훔쳤을 때 반드시 그것을 갚아주어야 된다. 그것을 뭐 배로 갚아주든지 다섯 배로 갚아주든지 반드시 갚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죄의 노예가 된 우리, 사탄의 소유가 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불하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시편 사십구 편 칠 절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생명을 속량하는 값, 생명을 회복하는 비용이 너무 비싸서 우리의 힘으로는 마련할 수 없다. 심지어 사람의 생명은 사람의 생명으로도 갚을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속량하며 사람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어떤 것을 구입하기 위해서 대신 값을 지불하는 것, 그것을 대속물 또는 속량이라고 합니다.
안성수라는 한 명을 속량하는 것이 너무 비싸고 엄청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아니면 결코 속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이 다름 아닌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입니다. 세상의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중요한 원리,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겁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같이 찬양하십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의 내게 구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아니면 결코 구원할 수 없을 그 우리를 주님의 보혈을 통해서 아버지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은혜, 우리의 심령 깊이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은혜가 너무 놀랍고 크기에 우리 역시도 바울처럼 또 초대교회처럼 항상 가난한 자들을 마음에 품고 그들을 위하여 힘써 섬기는 그 자리, 연약하고 죄인 중에 괴수인 우리들을 구원하셨던 그 은혜 때문에 우리도 역시도 그 은혜를 세상을 향하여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격하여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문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다시 한번 감격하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다시 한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한 우리 다시 한번 형제님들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우리 자매님들이 큰 죄악에서 건지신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한 다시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한 번 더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우리 목소리 높여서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주님을 찬양해. 주 찬양, 주 찬양, 주님만 찬양해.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주님만 찬양해. 내 생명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주님만 찬양해. 내 맘 다해 주님만 찬양해. 주 찬양, 주님만 찬양합니다. 내 맘 다해 주님만 찬양해.